자, 10페이지 역할 모델 계속 간다. 10페이지야. 됐지? 여기 있는 그 paragraph로 보는 거야. My role model, my role model, 나의 역할 모델은요, is my father, 아버지입니다. My father is an engineer, 기술자야. 기술자, 엔지니어야. When I was a child, 내가 아이였을 때 I broke, 부신 거야. 나의 좋아하는 장난감을. And 그런데 혹은 그리고 아버지가 fix it up 할 때요. 옆에다 써라, 이것 좀. Fix up이 고치다라는 동부야. 때문에 fix up it은 어법상 틀려요. 알겠지? Fixed 동, it, 대, up, 부, 동대부에 대한 어순 신경 쓰세요. Like magic, 마술처럼요. 나는 생각합니다. 됐지? that절이야. It, 그것이 내 장난감을 마술처럼 고쳤던 것이 made 밑에 써. 사역 오형식입니다. 시켰다고요. Me, 내가 동사 원형 자리가 want야. 원하도록. To become an engineer like him. 아빠와 같은, 이때 like는 전치사. 아빠와 같은, 그와 같은 엔지니어가 되는 것을 원하도록이요. 됐지? 자, 문맥 어순 자체 잘 맞아야 돼. It made 사역 됐지? Me 목적어 want 됐지? 원하도록이야. To become an engineer like him 됐지? 그러니까 여기 부분은 얘들아, 여기 부분은 형광펜 있으면 써놔. 어순이라고. 됐지? It made me want to become an engineer like him이야. Like him 어순. 이 부분 어순 신경 써야 된다. 알겠지? He 아버지는요 gives good advice, 좋은 충고를 주십니다. 나의 직업에 대해서. 아버지는 또한 encourage 격려해요. 나를 많이요. Much와 같은 부사. I really respect 하면요 respect 동의어 쓰자. Admire 혹은 look up to입니다. Look up to 명사 됐지? Respect, admire, look up to 명사하면요. 난 정말로 존경합니다. 아버지를요. 한 번 더. It 사역 made me 원형 to become 다시 to 부정사니까 원형 an engineer like him이야. An engineer like him이야. 그러니까 아버지와 같은 할 때요. 그치? Like him an engineer가 아니라 an engineer like him. 아버지와 같은 엔지니어란 뜻이야. 이해가지, 그치? 오케이! 잡으시면 되고요. 페이지 뒷장 넘겨봐. 몇 페이지야?
10페이지 다음에요. 12페이지요.
여기야. 표 파트야. 표 그래프 12페이지. 오케이?
특히 표 파트 볼 때요. 됐지? 퍼센티지 보시고요. 됐지? 계속 갑니다. 표 봐. This graph, 이 그래프가요. shows 보여줍니다. 세 가지의 most popular를 묶어. 이렇게 most popular를 최상급입니다. 가장 인기 있는 직업들을요. Among 영수 classmate들 사이에서 teacher 선생님이요 is the most 가장 인기 있는 직업이야. 학생들 사이에서. 두 번째 공무원입니다. Public officer가 공무원은요. is less는 little의 비교급입니다. Little, less, 최상급 least 됐지? 덜이라고 해석해 주면 돼요. 덜 인기 있습니다. 선생님보다는. 그러나 slightly 약간 더 인기 있어요. 뭐보다? 회사원보다는요. 자, 이래서 순위가 나오죠. 그치? 1등은 선생님, 쌤들, 선생님이고, 됐지? 2등이 헷갈리지 마. Public officer야. 공무원들이야, 2등이. 그리고 3등 꼴찌 세 번째 거 됐지? 3등이 회사원입니다. 알겠지? 이렇게 정리해야 된다. 알겠어? 오케이? 1등이 선생님이고 2등이 공무원이야. 그리고 3등이 회사원. 됐지? 아래 계속해서 그래프 가보자. Summary 넘어가시고요. 여기 파트입니다. Who influences teens career choices 야, 됐지? 누가 who가 주어가 되면서 누가 영향을 끼치냐 이거야. 누가 영향을 끼치냐. 눈 좀 뜨고요. 10대의 직업 choice는 선택이야. Choice는 명사 선택이 되는 거고요. Choose는 동사 선택하다가 된다. 알겠지? Who influences 됐지? Teens career choices most야. 1번 부모가 43.3% 1등. 미디어가 20.7, 커리어 카운슬러가 11.3, Friends, famous success people이 10.2, others 나머지 것들, 그치? 그럼 others가 커리어 카운슬러보다 더 높다. 알겠지? 그치? 다른 것들이야. 첫 번째 문장 별표 치시고요. Do you think의 네모칸 너 생각하냐? 자, who 별표 치고요. 됐지? Influences 뒤에 있는 거지. Do you think로 물어보면 yes나 no로 대답해야 되니까 이거 어디서 나왔지? 그치? Yes, no 대답해야 되니까 안 되지. 그래서 원래는 원문장이 너 생각하니 do you think야. 그리고 who가 있었단 말이야. 원문장에 who influences 됐지? 근데 이 who가 문두로 빠진 거야 지금. Who do you think? 너 생각하냐? 누가? 찬영아, 해석해볼까? Influences, influences, affect, influences 뭐야?
사실?
아닌데.
영향을 끼치는지, 그치?
네.
영향을 끼친다고, 그치? 너 생각하냐? 누가 영향을 끼친다고? 누구에게?
10대들에게.
Most. 가장 많이요, 그치? When they decide, 그들이 뭐 할 때?
결심할 때.
뭐를?
Their career, 직업을.
누구였어? 아까 전에 그래프상에서
청소년.
부모들이었다, 알겠지? Parents. 위에 표에 있다. 알겠어?
네.
표에 있다. As the graph가 보여주는 것처럼, 그치? 자, 밑에 이것 좀 적을까? As 주어 타동사의 해석은요, 그치? 부사절 해석이고요. 주어가 V하는 것처럼이야. V하는 것처럼. 주어가 V하는 것처럼이라고 해석해야 돼. As 주동, 주어가 V하는 것처럼. Parents, 부모들이요. Have, 차영씨 have, have 뭘 가져요?
갖다. The greatest, 가장 좋은.
가장 큰 커다란.
Influence가 무슨 뜻이죠?
여기 influence가 무슨 뜻이었지? 네가 좀 전에 해석했던 influence 의미가 뭐였지?
아, affect, 효과? 아, 영향, 영향.
영향이지, 그치? 여기서 influences는 동사였어, 알겠지?
네.
여기서 influence는 명사야, 됐지?
네.
너 생각하냐? 누가 영향을 끼친다고, 됐지? 10대들에게 가장 많이. 이해갔니?
네.
어?
네.
When they decide, 그들이 뭐 할 때?
결심.
뭘 결정하는 거야? 직업이지, 그치?
네.
Graph shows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As the graph shows는 뭐라고 하는 거였어? The graph.
그래프를 보여줘.
를이야. 그래프 가야.
그래프 가요.
그래프가 shows.
뭐 나타나면 나 shows 나타난다.
Shows는 보여준다. 다시 show 보여준다. 다시
보여준다.
as the graph shows는 어떻게 해석하라고?
그래프가 보여준다?
As는 해석 안 해? 이거 동영상 다 찍히고 있다. 얼마나 웃길까, 그지? 찬양아, 그지?
네.
얼마나 웃길까? 이 어이없는 상황에 대해서, 그지? 아이씨, as 주동 다음에, 아이씨, as 주동 다음에 타동사를 엮이면 어떻게 해석하라고 했냐, 이 새끼야.
네. 아,
어?
S가 V 하는 것처럼.
다시가 as the graph shows,
그래프가 보여주는 것처럼.
parents
부모님들은 갖는다.
have greatest influence. 너 또 물어보려고 하지, 나한테 influence가 무슨 의미냐고. 도돌이표 가자. 다시 influence 의미가 뭐라고? 효과 아니야. Affect니까, 그치?
네.
네가 다 할 거야 지금. Influence가 의미가 뭐라고? 이 동영상은 꼭, 꼭 내가, 알겠냐? 꼭 내가 보낸다. 알겠지? 한번 네가 들어봐. 이 상황이 얼마나 웃긴지. 그렇지? 다시가 Who do you think? 너 생각하냐? 누가 influences?
영향?
동사 해석을 해야지. influences.
가장 많이 영향을 미치냐?
미치는 야구야?
미치는
think가 서술어인데 너 생각하냐? 누가?
미치는지
그래. teens.
10대들이
개 10대들에게, 그지?
네.
When they decide야. When they decide 가.
그들이 결심할 때.
그들이 결심할 때야, 그지? 그들이 결심할 때. 계속해봐. Their career.
그들의 직업을.
As the graph shows.
이 그래프는 의미한다. 아, 의미한다.
<laughs> 야, 너 머릿속에 지우개 있냐?
아,
아, 이러지 마. 왜 그래? 정신 안 차릴래? 주어 다음에 타동사 나오면 뭐라고 했어?
어, 뭐뭐 하는 것처럼.
주어가 show 뭐 하는 것처럼 parents
보여주는 것처럼. 부모님들은
have
가진다.
greatest influence.
좋은 영향, 가장 좋은 영향을.
가장 큰, greatest는 큰이라는 뜻이야. 알겠지, 차영아?
네.
영향을 on teens career choices
10대들이 직업 선택에 대해.
들에 대한, 대체.
네.
자, after parents. 야, after parents를 어떻게 해석하는 게 좋게?
Parents. 부모님 후에. 부모님은
부모님들 다음에, 후에 미디어
미디어와
such as TV and radio 같은 미디어가, 대체.
TV. 네.
조심할게. 미디어가 위에다 써라. 미디어는 복수야. 단수 아니야. 미디어의 단수 형태가 medium이야. Medium 이게 단수야. Medium 복수야. 때문에 수의 일치 have가 나온 거야. has가 아니라. 여기서 네가 외워야 될 단어가 influence란 단어가 명사와 동사가 같은 단어고 동의어가 affect, 됐지? Affect는 동사야. 그 다음 impact 역시 영향을 끼치다의 동사 개념이야. 됐지? Impact도 명사와 동사가 같은 단어니까 헷갈리면 안 된다. 됐지? 부모님 다음으로는 such as TV와 radio 같은 미디어들이요 have 가집니다. 두 번째로 가장 큰 영향을 가져요. Impact. Career counselors at school and 끊자 friends는요 have almost equal의 의미가 뭐지? Equal?
같은.
같은, same 동일한 influence 영향을 가집니다. Lastly 마지막으로요. 10대들은 또한 영향 주는 거야, 받는 거야?
있는 거야.
영향 받아요. 다른 유명하고 성공한 사람들에 의해서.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습니까? 그 위에는 그래프 숫자를 보여주는 거야. There are 있답니다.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도 있어요. Who affect까지 나왔지, 그치? 그러니까 여기 본문에서 influence, affect, impact 이거 세 가지 기억하시고요. 헷갈리지 말아야 될 게 effect는 명사야. 영향 효과라는. 10대들에게 영향 끼치는 쌤이라든지 역사적인 figures 적어놔라. 인물이야, 인물. figures가 인물들과 and so on 등등과 같은. 그치? 의미 잡으시고요. 잊지 말아야 될 게 이때 as는 때가 아니라 처럼이라는 해석이다. 그래프가 보여주는 것처럼. 그치? 의미 잡으시기 바랍니다.